전라북도 익산에서 출발해 종착지인 전라남도 여수까지 총 백팔십오 점 이 킬로미터를 잇는 전라선. 호남지방 내륙을 남북으로 관통하는 이 철도는 천구백십사 년 개통 이후 백여 년 동안 호남인의 든든한 발이었습니다. 일제강점기, 곡창지대의 숙명과도 같았던 수탈의 역사와 전라도 사람들의 삶의 애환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전라선. 그 철길 따라 흐르는 전라도 천년의 이야기와 간이역의 풍경을 따라가 봅니다. 한옥형 역사가 눈길을 끄는 전남 순천의 구례구역. 천구백삼십육 년 곡성 순천 간 전라선이 개통되면서 첫 기적소리가 울린 이래 무수히 많은 기차와 사람들이 이곳을 오갔습니다. 이제 막 어둠이 가신 승강장에 여수를 출발한 전라선 상행열차가 들어옵니다. 이곳에는 하루 여섯 차례 전북 익산과 전남 여수를 오가는 무궁화호 열차가 정차합니다. 익산으로 가는 무궁화호 열차. 예전처럼 많은 사람들로 붐비지는 않지만 지금도 기차는 편리함과 낭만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교통수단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열차를 타면 이게 광경이 다 보이잖아요. 아름답잖아요. 자연을 그대로 보니까 지루한지도 모르고 좌석도 편하고 넓고 근데 낭만적이죠. 그러니까 열차 여행을 많이 우리들이 하잖아요. 이렇게 밤 열차 여행이라든지. 지난번에도 고등학생들이 여고생들이 방학을 이용해서 막 그 열차 여행하면서 막 깔깔거리고 가니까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
전주에 살던 사람들은 밤기차를 타고 전라선을 따라 여수에 가본 기억이 하나씩은 있다는데요. 전라선에는 아직도 느림의 미학과 기차 여행의 낭만이 남아있습니다. 덜컹거리는 기차에 몸을 싣고 어디론가 떠난다는 것은 상상만으로도 즐겁고 가슴 설레는 일입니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인데요. <laughs> 일주일 여행인데요. 천안서부터 밑으로 내려와서 전주, 목포, 벌교, 보성 이러면서 순천하고 마지막이 강원도예요.
누군가에게는 옛 추억을 떠올리게 하고 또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추억이 될 기차 여행.
산과 강이 있는 풍경을 따라가는 전라선 무궁화호 열차는 고속철에서는 느낄 수 없는 낭만과 여유를 싣고 달립니다. 일제강점기 수탈의 역사를 간직한 전라선은 산업화를 거치면서 전라도 사람들의 애환과 함께해왔습니다. 굽이굽이 철길 위로 그때 그 시절 추억이 흐릅니다.
차서 막 넘쳤어 사람이. 그래갖고 섰어 막 다. 다 자리가 쭉 섰어 막. 아이고. 한 사람은 밀고 댕기고 막 치워주고 그랬어.
그렇게 기차는 삶의 희로애락을 싣고 달려왔습니다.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타는 곳 아니더라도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Slowly fall a thousand stars.
수많은 사연을 실은 전라선 철길은 이제 전남을 벗어나 전북으로 달립니다.
I wasting all I love
한때 가장 빠르고 편리한 교통수단으로 각광받았던 기차. 그러나 산업이 발달하면서 기차역이 추억 속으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Good night, never
전라선 역시 호남선에 비해 복선화와 전철화가 늦어지긴 했지만 세월의 흐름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인 춘포역을 비롯해 아중역, 침곡역, 신풍역까지 많은 기차역이 폐역되거나 새로운 역사의 자리를 내어준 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전북 임실에 위치한 오수역. 이천사 년 신역사로 이전한 이곳은 전라선 모든 무궁화호 열차가 정차합니다. 남원의 입구인 오수는 고려시대와 조선 후기까지 교통과 상업의 중심지였고 현재도 사통팔달의 교통 중심지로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 이용객은 많이 줄었지만 지금도 전라선 기차는 주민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교통수단입니다.
예전에는 좀 그래도 어, 오수면 또 행사도 있었고 또 사람도 좀 많이 있어서 좀, 좀 활기차, 활기찼었는데 지금은 이제 인구도 감소되고 해서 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심, 실정입니다.
시대가 변화하면서 열차 운영 시스템도 대부분 자동화로 바뀌었습니다. 과거에 비해 편리해졌지만 점차 사라져가는 기차역의 운명은 안타깝고 쓸쓸합니다.
순천 사람들이 많이 가, 여수로. 음. 순천 사람들, 여기 사람들은 잘 안 와. 음. 순천 사람들 여수 매일 장수 댕겨. 음. 반폴로, 간폴로, 뭐, 보도 못해. 또 여수 사람들 치서 안 걸 데가 없어.
옛 추억 속 이야기가 되어버린 그때 그 시절. 생계를 위해 새벽 기차를 기다리던 어머니는 이제 자식들을 만나러 다시 기차를 기다립니다. 지금도 서울에 가려면 꼭 기차를 탄다는 어르신. 대합실에서는 정겨운 인사가 오갑니다. 한때 교통의 요충지로 전국에서 많은 물자와 사람들이 모여들었던 오수. 여느 지역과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도시로 떠나고 인구가 감소하면서 지금은 시골 작은 마을의 모습인데요. 옛 오수역만 해도 전라선이 지나가는 주변 역들에 비해 규모가 꽤 큰 역이었습니다.
예, 이제 통과 열차는 이렇게 빠른 속도가, 속도가 빨라졌고 지금은 그래도 시골 그 조그만 그, 어, 간이역 비슷하게 해서 보통역으로서 그냥 그래도 서민적인 것은 있습니다. 예정이 좀 있고 요즘같이 이제 가을이 오면 좀 그 추억도 있고 좀 그래, 그렇습니다.
이제 가을빛 추억 여행을 떠날 기차에 오릅니다. 기찻길 건널목 소리는 우리를 추억 속으로 안내합니다. 짧은 가을이 아쉬운 듯 기차는 천천히 들녘을 지나갑니다. 붙잡고 싶지만 어쩔 수 없이 흘러가는 옛 추억과 그리움이 철길을 따라 끝없이 이어집니다.
머지않아 들판에 채울 눈을 크게 떠 날 찾아도 더 이상 난 보이지 않을지도 몰라. 하지만 내가 생각난다면 불꽃 같던 내 사랑 하나 믿어줘요.
기차에 몸을 실은 사람들은 그 여행의 목적과 상관없이 마음이 설렙니다. 세월의 무수한 사연들이 차곡차곡 쌓여진 철길 위로 추억의 완행열차가 달립니다.
그 어렸을 때 내가 아주 그 한 다섯 살이나 이렇게 될 때 우리 어머님이 나를 데리고 기차를 타고 어딘가를 밤에 이제 가고 있는데 이게 창밖을 내다보니까 그 논두렁이 뱀처럼 기차가 달리니까 막 뱀이 구불구불 해갖고 달라드는 것 같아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제 어머니 품속으로 이렇게 파고들면서 기차 창밖을 보니까 별이 그렇게 떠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 어렸을 때 어머니하고 어디로 가는 거기서 바라본 별하고 이제 내가 어른이 돼서 우리 애들을 만나러 기차 타고 여수로 가는 그 창밖에서 바라본 별이 하나로 이렇게 탁 엉그러지면서 그 사람에 대한 그리움 있잖아. 가족에 대한 그리움. 어, 이런 것들이 막 가슴에 착 쌓이면서 그 여수로 가는 막차라는 그런 그림이 나오게 됐는데, 어, 그, 그 기차역이 주는 또 그런 그 향수랄까? 그리움. 기차를 탄다는 것은 음, 일 때문에 타는 것도 있지만은 특히 완행열차, 완행열차를 타는 것은 일보다는 누구를 만나러 가는 그리움, 아픔 이런 것이 깔려 있는 것 같아서.
어렵던 시절 고단했던 삶의 추억과 잊혀져가는 그리움을 떠올리게 하는 기차. 고향 마을을 지나는 기차는 자식을 기다리는 어머니의 마음처럼 간절한 기다림을 품고 달립니다. 차창 밖으로 스쳐 지나는 풍경 너머로 아련한 옛 추억이 떠오릅니다. 삶의 굽이굽이를 넘듯 기차는 수많은 풍경들을 스치며 달려왔습니다. 저마다의 삶이 다르듯이 기차 안 풍경도 각양각색. 이 풍경 속에서 우리는 가슴속 깊이 자리한 오래된 추억 한 자락을 조심스레 꺼내봅니다.
시속 삼백 킬로미터를 돌파하는 케이티엑스가 달리는 요즘도 열차하면 그리움이라는 단어가 먼저 떠오릅니다. 기차에는 누구나 한 가지쯤 떠올릴 수 있는 추억과 그리움이 실려 있습니다. 빠르디 빠른 고속철과 비행기에 점점 밀려나고 도시와 시골을 이어주던 간이역도 하나둘 사라져가고 있지만 전라선 기차는 지금도 추억 속 간이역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 요즘은 이제 뭐 케이티엑스라든가 뭐 두 시간에 주파해버리는 그런 데는 간이역이란 게 없이 그냥 순식간에 가버리는데, 어, 간이역은 그 시골 사람들이 서울로 갈 수 있는 정말 그 마지막 어떤 그런 그 수단인데, 그렇기 때문에 간이역이 주는 것은 그 인간 생애 가장 밑바닥에 있는 그 감성의 응어리들이 모여있는 그런 어떤 안식처도 될 수 있고, 어, 어떤 그 상처를 위로해주는 그런 것이 될 수 있는, 그래서 간이역이 지금 하나씩 사라지고 있고, 그것을 없애버리지 말고 그 간이역의 역사라든가 그런 것들을 그대로 간직하는.
가난한 전라도 사람들이 생업을 찾아 대도시로 떠나기 위해 몸을 실었던 완행열차. 때론 낭만 여행의 아이콘이었던 완행열차가 이제 소임을 다하고 사라지자 열차가 머물던 간이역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더 이상 열차가 멈추는 모습을 볼 수 없게 된 간이역에 기차는 아련한 향수를 남기고 떠납니다. 역이 생기면서부터 마을 사람들의 하루는 역 앞에서 시작됐습니다. 첫 기차가 오기 전 삼사모오 모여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일상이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한때 시장으로 향하던 보따리 상인들이 모여들던 이곳에 더 이상 기차는 서지 않습니다. 역 앞에서 아침을 맞고 그렇게 기차를 기다려온 사람들. 시계가 없어도 기차의 기적 소리로 하루를 계획했던 마을 사람들에게 이미 사라진 풍경은 그립기만 합니다.
지금은 저 무전으로 해서 출발시키고 온 뒤 그때는 깃대 흔들고 가서 이렇게 이제 출발하라고 출발한다고 또 빵 하고 또 들어온다고 빵 하고.
열차를 향해 붉은 깃발을 흔들던 역무원도 이별과 만남 앞에 울고 웃던 사람들도 사라졌지만 간이역은 아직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간이역의 어린 추억과 그리움은 때론 한편의 시가 되기도 합니다. 시가 건네는 자그마한 위로처럼 간이역은 바쁜 일상에 지친 이들에게 쉼표가 되어줍니다.
어, 간이역은 뭐 수많은 예술가들이, 특히 시인들이 많이 썼죠. 뭐 대표적인 그, 어, 곽재구 시인의 어, 사평역에서는 뭐 한국의 팔십 년대 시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라고 이야기하는 시인데, 음, 그런 것이 다 인간의 그 가장 그 서민들의 밑바닥에 있는 상처를 위로해주는 그런 역할이 된 시였거든요. 그런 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 그런 간이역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시가 나왔겠죠. 그래서 음, 그런 간이역 이런 데서 시낭송도 하고 작은 그 통기타 가수들이 공연도 하고 거기서 연극 같은 뭐 그런 공연도 이루어지면 음, 그런 간이역이 좀 새로운 생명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됩니다. 네.
전북 남원에는 아름다운 간이역으로 손꼽히는 서도역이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준공 당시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이곳은 대하소설 혼불의 배경이자 우리나라에서 목조로 지어진 가장 오래된 역사입니다. 시간이 멈춰버린 간이역에는 더는 기적소리가 울리지 않고 지나가버린 것을 추억하는 이들의 발길만 옛 기차역을 메웁니다. 최근 드라마 촬영지로 유명세를 타면서 찾는 이들이 늘고 있는데요. 이곳처럼 몇몇 간이역은 보존 가치를 인정받아 등록 문화재로 지정돼 관광 명소가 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잊혀지거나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그 간이역의 역사라든가 그런 것들을 그대로 간직하는 그런 박물관이나 뭐 미술관이나 공연장 같은 것도 하나씩 꾸며나가면 그래도 그래, 그 요즘은 그래도 그런 완행열차가 이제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다니지 않지만은 그 우리들은 이제 그림을 그리고 하기 때문에 간이역을 찾아다니거든요. 지금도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그, 그 기차를 타고 가다가 음, 전혀 이름도 없는데 무조건 내려가지고 그 간이역에서 들려서 그 마을 이렇게 걷다가 다시 기차가 오면 타고 가는 그런 여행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음, 그런 간이역들이 없어지지 말고 남아 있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수십 년이 지난 다음에는 음, 정말 그 음, 문화의 보물 같은 모든 그리움이 담겨져 있는 거고.
자가용과 대중버스가 흔치 않았던 칠십 년대까지 전라도 사람들의 유일한 교통수단으로 각광받았던 전라선. 산업화 시대를 숨가쁘게 달려온 기차는 고향을 떠나 도시로 향하는 사람들의 동경과 상실을 함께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굽이굽이 민중들의 꿈과 희망, 아픔과 좌절을 위로하며 백여 년의 세월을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전라북도와 전라남도를 이어주는 전라선 철길 위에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고 길과 길이 만나는 간이역이 있습니다. 호남 평야를 지나고 지리산과 섬진강을 돌고 돌아 그리운 그곳으로 가는 기차. 간이역은 지나온 우리 삶의 흔적이자 잊혀져가는 아련한 고향이며 전라도 사람들의 애환이 깃든 삶의 현장이었습니다. 지금도 그곳에 가면 추억과 그리움을 실은 전라선 기차가 달립니다.
철없었던 지난 날에 아름답던 그 밤들을 아직도 난 사랑합니다. 이 노래를 듣는다면 나에게로 와주오 그대여.